장민호의 화려한 결혼식 생중계. 장민호의 중요한 날, 한국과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스타인 장민호의 결혼식이 감동적이고 화려한 분위기 속에서 공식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그의 화려한 결혼식은 예술계에서 기다려온 이벤트일 뿐만 아니라 많은 팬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특히 결혼식이 생중계되면서 전 세계의 수백만 명의 팬들이 결혼식을 함께 지켜보고 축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른 시간부터 결혼식이 열리는 장소는 유명한 게스트들과 미디어의 등장으로 중심이 되었습니다. 공간은 신선한 꽃들과 반짝이는 조명, 고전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스타일이 결합되어 아름다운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우아하고 세련된 결혼식 의상으로 입장하며 모든 시선이 그들에게 집중되었습니다. 결혼식이 공식적으로 시작되었을 때 장민호와 그의 배우자 얼굴에는 진심과 행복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신랑의 연설은 가족, 친구들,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켰습니다. 그는 오늘은 제 인생에서 특별한 날일 뿐만 아니라 항상 저를 지지해주고 함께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릴 기회입니다. 이 행복은 저만의 것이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감동적인 의식뿐만 아니라 결혼식 후 연회도 참석한 게스트들에게 특별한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유명한 아티스트들의 음악 공연과 의미 있는 축하 메시지, 그리고 즐거운 분위기는 결혼식을 완벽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특히 장민호와 신부의 로맨틱한 댄스는 신비로운 조명 속에서 잊을 수 없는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이벤트는 장민호의 인생에서 중요한 이정표일 뿐만 아니라 팬들이 그가 가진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느낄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결혼식 생중계는 장민호가 자신의 행복을 모든 사람들과 공유하고자 하는 방식이었으며 현장에 참석할 수 없는 이들에게도 기쁨을 나누는 방법이었습니다. 생중계는 수백만 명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전 세계에서 온 수많은 댓글과 축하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팬들은 장민호와 그의 신부 사이의 아름다운 사랑을 느낄 수 있었고 자신의 우상과 더욱 가까워진 느낌을 받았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 화려한 불꽃놀이가 하늘을 밝히며 기쁜 날을 마무리했습니다. 장민호의 화려한 결혼식은 그의 인생과 가족에게뿐만 아니라 그의 커리어와 삶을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영원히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